평범한 음식에 요게 궁합이 딱 맞는 약초를 넣어가지고 맛, 영양, 효능을 쫙 올리는 약초 박사 김소형의 생활약선. 오늘의 건강식은 계란조림인데 매콤한 계란조림입니다. 떡볶이의 고명으로 나오는 삶은 달걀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죠. 이 삶은 달걀 확 으깨가지고 매운 국물에 이렇게 적셔갖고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요. 이렇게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이 달걀을 정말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밥도둑 반찬입니다. 바로 매콤한 계란조림입니다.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너무너무 간단하거든요. 계란 10개, 고추장, 고춧가루, 진간장, 조청이나 설탕, 매실청 좋습니다. 다진 마늘, 물만 있으면 됩니다. 자, 저는 달걀을 미리 10개를 삶아가지고 찬물에 이렇게 지금 담궈 놨거든요. 근데 10개인데 지금 계란이 9개밖에 없을 거예요. 하나가 <laughs> 펑 하고 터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먹었습니다. 저랑 페퍼랑. 그래서 이거를 일단 찬물을 다 식었으니까 까서, 아이고, 까서 <laughs> 왜 이러니 오늘 왜 이러니? 이 아까운 살들 좀 봐. 어우, 계란 잘 삶는데 오늘은 좀 이상하게 됐네. 그 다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오늘 스타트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죠. 이렇게 이쁘게 매끈하게. 제가 그 달걀의 좋은 점을 소개하는 영상, 여러분 많은 분들이 댓글로 이런 댓글 해주셨거든요. 달걀 노른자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는데 그거 정말인가 라는 그런 질문들이 참 많으셨어요. 걱정되시겠죠. 근데 한때 이 지방이 풍부한 계란 노른자가 콜레스테롤을 높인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 음식으로 먹는 콜레스테롤은 약 한 50% 정도만 우리 몸에 흡수되기 때문에 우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의견이 요즘은 좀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몸이라고 하는 건 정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교한 생화학 공장이다, 이런 말씀을 해드려요. 그래서 항상 몸의 항상성이라는 걸 유지하거든요. 그걸 우리가 피드백 메커니즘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성분이 이렇게 풍부해지게 되면 자동적으로 내 몸 안에서는 만드는 양을 줄이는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콜레스테롤이 많이 흡수가 되게 되면 우리 혈중 콜레스테롤에 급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어때요? 간에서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간다는 얘기예요. 특히 우리가 음식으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라고 하는 것은 세포 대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잖아요. 그래서 기력이 약한 노약자분들은 꼭 챙겨 드셔야 되는 그런 영양소기도 합니다. 매일 계란을 한두 개씩 드시는 건 큰 부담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꼭꼭 챙겨서 드시기 바랍니다. 다만 이 콜레스테롤 조절 능력이 저하된 분들, 또 고지혈증이라든지 심혈관 질환, 또 당뇨 있는 분들은 계란 이 자체를 주의하는 것보다 어떤 요리를 먹었을 때 거기 계란 노른자가 많이 들어가면 빵이라든지 케이크, 과자 같은 가공식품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달걀을 다 깠습니다. 그럼 이제 조림장만 만들면 끝이에요. 달걀을 졸일 후라이팬에 제가 지금 이미 다 계량을 해놨거든요. 착, 마늘, 고춧가루, 간장. 조림장을 미리 이렇게 풀어놓고, 마치 이거 하다 보면 이거 떡볶이네 하실 생각이 드실 거예요. 떡볶이 양념 있으시면 그걸로 졸이셔도 좋습니다. 저는 오늘 계란 10개 중에 하나가 터졌으니까 9개를 준비했는데, 난 이것보다 계란을 좀 적게 할 거야, 아니면 난 이것보다 많이 할 거야 하신 분은 비율만 기억하시면 돼요. 어떤 비율? 고추장 1, 고춧가루 1, 진간장 1, 조청이나 설탕, 매실청 1, 다진 마늘 0.5의 비율. 고추장, 고춧가루, 진간장, 조청, 매실액 1대1대1대1, 다진 마늘만 0.5. 요 비율로만 하시면 뭐 웬만한 조림장은 다 맛있더라고요. 물 한 컵 넣고 이렇게 섞어주시면 이제 끝났습니다. 이거 끓여주시면 돼요. 자, 양념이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잖아요. 요럴 때 삶은 달걀을 넣으세요. 자, 이렇게 놓고 요리조리 요리조리 이리저리 달걀을 굴려가면서 조림장을 묻혀주시고, 조림장을 이렇게 끼얹어 가면서 10분 정도만, 10분에서 한 15분 정도만 졸여주시면 끝납니다. 너무 간단해요. 이 떡볶이 국물 굉장히 좋아하고 나 떡볶이도 여기 쌀떡 넣어서 먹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왜 당뇨 관리하시는 분들은 떡볶이 떡 좋아는 하는데 먹으면 일단 혈당 때문에 많이 좀 조심스럽잖아요. 이런 분들은 떡볶이 떡 빼고 이렇게 계란 조림으로 해서 드시게 되면 전혀 혈당하고는 큰 상관이 없죠. 그죠? 그렇게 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이제 졸여졌어요. 아까 물기 거의 없어졌고 색깔도 지금 거의 다 계란이 먹었습니다. 빨간 양념, 조림 양념의 색깔을 다 먹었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야, 아우, 아우, 이쁘게 양념 하나까지 전부 다. 아이고, 이쁘게도 다 맞네. 이거 <laughs> 어떡할 거야. <laughs> 잠깐만요. 아, 진짜. 근데 또 이상하게 제가 이렇게 실수를 하고 막 그러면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제가 일부러 했어요. <laughs> 여러분 좋아하시라고. 그건 아니고 원래 좀 이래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예쁘게 하기 전에 제가 맛을 한번 봐야겠죠.
아우, 노란 계란에 양념이 그냥 같이 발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먹다 보니까 지금 생각이 났어요. 여기 참기름하고 통깨를 같이 뿌려줘야지 되는데 제가 지금 통깨까지 준비해 놓고서는 깜빡했습니다. 이놈의 건망증. 자, 참기름을 쫙 이렇게 해서 참기름 좀 더 먹. 아유, 맛있어라. 아참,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따뜻한 밥 한 공기가 필요하겠습니다. 달걀 한 개를 일단 밥에 넣고 이렇게 슥슥슥슥 비벼서 먹어야죠. 밥을 가져왔습니다. 밥 가져오면서도 못 참겠어요. 밥에다 쫙 넣고 일단 쓱쓱싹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또 왔어. 또 왔어요. 그녀가. 그녀가. 페퍼야, 너. 진짜 개코가 맞아. 저기서도 온다니까. 말이 필요가 없는 맛이에요. 여기다가 매콤하게 해가지고 다른 반찬이 필요가 없어. 매콤하고 고소하고 쫄깃쫄깃하고 입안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나 입맛 없어 어떡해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매콤하게 졸인 계란 2개만 먹게 되면 꽃잔등에 땀이 그냥 뽀송뽀송하게 올라오면서 계란 2개하고 밥 한 공기를 뚝딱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뭐 해 먹지? 고민하시는 분들 바로 만들어 보실 거죠. 와, 매콤한 계란조림 할 거예요. 댓글 올려주세요.